자, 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Cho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이 나인테크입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지금 최근에 전체적인 주가 흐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좀 바닥권에 있는 그런 종목인데요. 자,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 오늘도 역시나 역시나죠. 지금 또 1.15%가량 하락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대체 왜 이번 2분기 실적 전환도 되고 그리고 ESS 관련된 모멘텀도 더해지면서 지금 이 유리기판 관련된 모멘텀도 같이 더해지고 있는데 주가가 왜 하락이 나오고 있을까라고 궁금해하신 분들이 굉장히 좀 많더라고요. 자, 일단은 이 나인테크 같은 경우는요, 큰 악재는 따로 없습니다. 최근에 시장 흐름 자체가 워낙에 좀 많이 가라앉다 보니까 분위기 자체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주가가 하락을 하고 있는 영향으로 인해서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요. 지금 계속해서 지금 외인들이 매도를 하고 있는 포지션 유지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사실 이 나인테크 같은 경우는요, 하반기 실적이 좀 관건입니다. 지금 ESS 사업을 더욱더 확대를 하면서 이제 하반기 실적을 좀 노리겠다라는 그런 내용들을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 나인테크 같은 경우는 나트륨 전지 관련돼 가지고 모멘텀도 계속해서 지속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 잘 체크하시면 좋겠고요. 특히나 지금 유리기판 섹터 같은 경우 좀 최근에 좀 주목을 하실 필요가 있겠죠. 이제 반도체 섹터가 워낙에 좀 좋은 흐름을 보여주다 보니까 지금 유리기판 섹터도 좀 주목을 하실 때가 됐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자, 그래도 현재는 ESS 사업부를 좀 주목을 하셔야 된다. 지금 ESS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시장 규모가 커지고 있고요. 실제로 지금 피부에 와닿을 정도로 이 ESS 글로벌 기업들이 이 ESS 사업에 계속해서 집중적으로 투자를 하고 관심을 갖고 있다라는 부분 좀 같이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나인테크 같은 경우는 하반기부터 이 ESS 사업부에서 어느 정도 실적이 나올 경우부터는 이제부터 주가는 크게 상승이 나올 것이다 라고 저는 보고 있기 때문에 현재 주가는 좀 이제 시장 상황 때문에 안 좋더라도 충분히 현재 저점 부분에서 분할 매수 관점으로 소량 매수를 하시면요, 충분히 재미를 보실 만한 그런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나트륨 전지 관련돼 가지고도 이제 중국과 좀 많이 다퉈야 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지금 중국 자체에서는 배터리 사업 자체를 조금 이제 축소를 하려고 하는 모습들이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좀 잘 체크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우선 거두절미하고 본론만 먼저 말씀드린다고 하면은 지금 이 나인테크 관련돼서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제 손에 들어왔는데요. 자, 모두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정보입니다. 자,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일단 최근 들어서 이 나인테크 관련돼서 좀 연락을 많이 주시고 계세요. 지금 약 상담 내용들 보면은 4,500원에서 4,750원 사이에 물려 계시는 분들이 좀 많은데요. 좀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좀 근데 이제 그런 분들이 물어보시는 게 이 종목을 빠르게 손절을 해야 되냐, 아니면은 그냥 지긋하게 좀 더 기다려야 되냐라고 물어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은데요. 자, 저는 일단은 반은 분할 매도를 하시고요, 반은 갖고 계시는 게 맞을 것 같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일단은 주가는 조금 더 빠질 거예요. 워낙에 시장 흐름도 안 좋고요. 그리고 국내 시장 자체의 흐름이 너무나도 안 좋다 보니까 아무리 실적이 잘 나오고 그리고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도 떨어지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분할 매도를 좀 하시면서 나머지 그 금액으로 다른 종목에 좀 투자를 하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자, 그런 분들 중에서도 이제 또 말씀하시는 게 많은 분들이 이 세력들 때문에 좀 많이 힘들다. 모멘텀 있는 거 알겠고 실적 잘 나오는 거 알겠는데, 아니 이거 장 초반에 크게 상승이 나오고 나서 세력들이 자꾸 집어 던져 버리니까 내가 손실을 보는 경우도 꽤 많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증권가 인맥들과 그리고 아는 경제부 기자님까지 싹 다 총동원을 해서 자, 이러한 자료를 돈을 주고 진짜 어렵게 좀 구해왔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속 시원하게 영상에서 좀 오픈을 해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좀 엠바고 걸려있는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습니다. 대체 어떤 자료길래 라고 물어보신 분들도 꽤 많았는데, 자, 간단히 말씀드리면요. 이 자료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제가 본 결과 일단 나인테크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도 시장에 밝혀져 있지 않은 굉장히 중요하고 강력한 좀 좋은 정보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었고요. 자, 그리고 제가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세력들 등에도 좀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을 만한 역대급 정보다라고 조심스럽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영상에서 오픈을 해드리려고 했는데 엠바고가 걸려있는 정보다 보니까 좀 조심스러운 상황인 건 맞아요. 자, 그래도 이번만큼 여러분들 큰 수익 제대로 맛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제가 이 해당 자료를 무료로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위에 핸드폰 번호 하나 나가고 있습니다. 010-2757-9181로 나텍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시면요, 해당 자료 절대 금전 요구 일자 하나 없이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든지 편하게 문자 하나 보내시면 24시간 평일 주말 상관없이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세팅 싹 다 해놨으니까요. 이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핸드폰 번호로 나텍이라고 문자 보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위에 번호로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조금 더 빠르고 그리고 신속하게 정보를 드리겠지만, 진짜 정보가 필요하고 도움이 필요하더라도 이렇게 문자가 좀 보내시기 좀 꺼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글 폼을 하나 만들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전문가 초이의 무료입니다. 무료 주식 상담. 자, 여기 보시면은 주식 타이밍이 곧 수익입니다. 고민만 하지 말고 프로 무료 정보 받고 대박 나세요 라고 이렇게 적혀져 있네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진짜 간단합니다. 진짜 그냥 딱 보시고 나서 필요하신 정보, 뭐 필요하신지, 뭐 실시간 주식 종목이 추천이 필요하다 하시면은 첫 번째, 그리고 급등 종목 좀 봐달라 하시는 분들은 두 번째, 그리고 실시간 보유하고 계시는 종목을 좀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세 번째, 그리고 맨 마지막이죠. 자, 실시간 100% 무료 통방 참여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여기 보시면은 네 번째 이렇게 딱 클릭을 해주시면 되는데, 자, 그러면은 이 네 번째 무료 정보 소통방이 진짜 있는지 없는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자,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제가 운영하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입니다. 자, 지금 이거 계속해서 실시간으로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는 그런 정보들, 그리고 좀 제가 보면서 상담받는 그런 종목들 말고도 좀 추천드리고 싶은 종목들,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손절 타이밍, 그리고 이제 뭐 모멘텀 그런 것들 싹 다 정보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정보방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이 네 번째 클릭을 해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두 번째 항목입니다. 원하시는 히든 종목 남겨주시면은 집중 공략 해드리겠습니다 라오 이렇게 적혀있죠. 뭐 삼성전자가 필요하시면은 삼성전자 이렇게 써주신 다음에 다음 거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보시고, 그리고 이 세 번째 질문, 주식 투자 경력, 저는 이 정도입니다. 필수 아니에요. 선택입니다. 저는 일단 기본 5년 이상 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여기 5년이 없네요. 자, 일단 3년 이상 딱 클릭을 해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그리고 이제 연령대가 어느 정도 되냐, 저는 30대 후반이니까 이제 30대 딱 클릭. 자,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 관련 방문 상담 신청도 가능합니다. 진짜 내가 문자로 그리고 전화로 상담 받는 것보다 내가 1대1로 보고 그 다음에 한번 트레이더님과 상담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클릭하시면은 볼 수 있다라는 점. 자, 그리고 이제 연락 딱 이렇게 끝나면 좋겠지만, 자, 연락을 제가 뭐 스케줄이 있을 거 아니에요? 스케줄마다 아니면 또 종목, 어떤 종목도 진짜 확 튄다, 지금 빨리 들어가셔야 된다, 따로 연락을 드려야 되니 연락 받으실 번호 남겨주시면은 답변 드린다. 지금 위 핸드폰 번호 있죠? 제 번호거든요. 자, 010 하고 2757에 그리고 9181 딱 적어놓고 나서 제출 클릭 한번 딱 해주면은 끝이다. 되게 이 해당 구글폼 링크는 더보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도움이 필요하신데 위에 핸드폰 번호로 연락 주기 좀 꺼려지신 분들은 이 구글폼 이용하셔가지고 도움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 구글폼으로 바로 딱딱딱 해당 사항 체크하시고 나서 제출 한 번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의도 증권가에서 받은 VIP 리포트 자료뿐만 아니라 트레이더 Choi가 종목 추천도 해드리면서 매수 근거와 대응 전략 자세히 알려드리고 있는데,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수익 실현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언제든지 도와드리고 있고요. 또 이렇게 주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트레이더 Choi가 이렇게 다양한 자료들도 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자, 최근 많은 분들이 요청을 해주셨던 자료들 위주로 준비를 해드렸고, 간단히 내용을 말씀을 드린다면 급등 상한가 예상 종목, 핵심 매매 기법, 유망 테마, 종목별 차트 분석 등 다양한 자료도 프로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또 여기서 제가 준비한 자료 외에도 더 필요하신 자료들 있으시면은 말씀만 해주신다면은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드리고 있거든요. 자, 이러한 자료 필요하신 분들은 화면의 번호 010-2757-9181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던 이제 이 VIP 자료 그리고 종목 추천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준비해드린 이런 자료들 모두 다 100% 무료니까요. 자, 이러한 것들 받으시면서 수익 최대한 실현하셨으면 너무나도 좋겠고요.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